화면으로 만나는 태백산 유아숲학교 물방울 여행기 한강의 시작 검룡소. 우리 친구들 안녕. 아까 만났던 태백산 국립공원 천서경 해설사 꽃받침 선생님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태백산 국립공원의 검룡소와 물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먼저 검룡소에 와본 친구 있나요? 우리 고장인 태백에는 우리나라의 큰 다섯 개의 강 중에서 가장 큰 강과 가장 긴 강의 시작인데요. 가장 큰 강인 한강의 시작이 바로 검룡소입니다. 강이 크다는 것은 강의 물에 기대어 사는 가족들이 많다는 뜻인데요. 태백에서 가까운 영월, 멀리는 서울까지 아주 많은 사람들과 동물, 식물들이 산답니다. 또한 태백 시내에 있는 황지연못 모두 가보았죠. 태백에서 부산으로 흘러 남해까지 가는 가장 긴 낙동강의 시작이죠. 우와, 어때요? 우리 고장인 태백, 정말 근사한 곳이죠? 이곳에 사는 우리 친구들이 물을 사랑해준다면 더욱 많은 가족들이 물을 깨끗하게 쓸 수 있을 거예요. 친구들, 여기 우리나라의 물지도가 있어요. 한강, 낙동강, 금강, 영산강과 섬진강인 다섯 개의 큰 강이 네 개의 색깔로 나뉘어 있죠? 큰 강 주변에 숲이 만들어졌고 강과 숲 사이에 사람이 살기 좋아 도시가 생겼죠. 서울, 대구, 대전, 광주, 부산 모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큰 도시랍니다. 우리 고장 전설 이야기 삼수령 전설을 듣고 선생님이 만든 동화예요. 물방울 여행기. 아기 물방울이 여행하는 이야기인데요. 함께 들어볼까요? 하늘나라에 살던 물방울 가족이 구름이 무거워지자 태백으로 떨어졌어요. 엄마는 남쪽 낙동강으로, 아빠는 동쪽 동해로 떨어져요. 과연 아기 물방울은 엄마, 아빠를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우리 함께 따라가 봐요. 아기 물방울은 어디로 갈까요? 검룡소로 떨어졌네요. 한강의 시작인 검룡소, 우리 함께 아기 물방울을 따라가 봐요.
으아, 여긴 어디지? 하며 우는 아기 물방울에게 검룡소가 이야기해요. 아기 물방울아, 여긴 검룡소란다. 물길을 따라가면 엄마 아빠를 만날 수 있을 거야. 정말 물길을 따라가면 엄마 아빠를 만날 수 있을까요? 정말요? 전 어디로 가나요? 아기 물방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숲에 사는 노루가 아기 물방울을 그만 먹고 말았어요. 아기 물방울 어떡하죠? 노루의 몸속에서 오줌이 되어 나온 아기 물방울. 몸이 더러워졌네요. 더러워진 아기 물방울은 어디로 흘러갈까요? 으아, 여긴 어디야? 울고 있는 아기 물방울에게 지렁이 친구가 이야기해요. 아기 물방울아, 여긴 땅이야. 넌 지하수란다. 지하수는 땅속에 흐르는 물을 이야기해요. 땅속까지 흘러왔구나. 아기 물방울 이제 어떻게 하죠? 냄새가 너무 지독해요. 그건 사람들이 쓰레기를 버려서 그래. 땅이 더러워지면 물도 사는 친구들도 모두 아프게 돼. 그러고 보니 땅속에 쓰레기가 엄청 많네요. 쓰레기가 있다면 물도 오염되고 지렁이 같은 친구들도 아프게 된대요. 우리 친구들 땅속에 쓰레기 버리지 않도록 약속할 수 있겠죠? 어? 여기는 친구들의 욕실이네요. 아기 물방울이 엄청 깨끗해졌어요. 우와, 정수장을 거쳐 여기까지 왔어. 정수장은 사람들이 물을 깨끗하게 쓰기 위해서 쓰는 시설을 말하는데요. 아기 물방울이 이렇게 정수장을 거쳐서 우리 집까지 온 거예요. 어, 여긴 어디죠? 우와, 엄청 큰 물이에요. 신이 난 아기 물방울에게 돌고래가 이야기해요. 아기 물방울아, 여긴 바다란다. 가장 큰 물이자 물고기들이 사는 곳이지. 아, 그렇구나. 바다까지 아기 물방울이 흘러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점점 따뜻한 햇볕이 아기 물방울을 비추자 아기 물방울은 몸이 점점 가벼워졌어요. 아, 따뜻해. 어, 몸이 떠올라요. 아기 물방울아, 안녕. 또 만나자. 아기 물방울이 하늘을 향해 두둥실 두둥실 떠올라요. 우와, 아기 물방울이 살던 하늘나라에 도착했어요. 물방울들은 가족을 만났는데 아기 물방울은 아직 가족을 만나지 못했어요. 어떻게 하죠? 우리 엄마 아빠는 어디 계실까?
우리 아가 물의 여행 즐거웠니? 네, 다녀왔습니다. 물의 여행 최고였어요. 다행이다. 우리 아기 물방울도 엄마, 아빠 물방울을 만나게 되었네요. 우와, 아기 물방울의 첫 번째 여행 이야기 모두 재미있었나요? 물은 이렇게 흐르면서 더러워지기도 하고 깨끗해지기도 하나 봐요. 이 그림 볼까요? 물방울의 여행을 그림으로 나타내봤어요. 비구름이었던 아기 물방울이 비가 되어 내려오면 땅속으로 스며 흐르거나 강이 되어 흘러요. 그러면 그 물을 정수해서 우리 사람이 먹고 마실 수 있는 물이 된답니다. 다시 바다로 흘러온 아기 물방울은 물고기가 마시기도 하고 바닷물이 되고 다시 따뜻해지면 몸이 가벼워져서 수증기가 되어 구름이 되는 거죠. 친구들 어때요? 물의 여행은 물을 깨끗하게 하기도 하고 더럽게 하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도록 돕는 정수기는 물을 정화하는 자연의 숲을 따라 만들었어요. 오늘 체험은 미니 정수기 실험인데요. 함께 해볼까요? 짜잔! 미니 정수기 만들기 실험 준비물이에요. 함께 만들어 볼까요?
네, 이번 실험 준비물은 평소보다 조금 많은데요. 천천히 하나씩 설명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여기 보이는 것은 흙이에요. 우리 흔히 볼 수 있는 흙, 그리고 종이컵과 나무 막대, 물통 뚜껑과 깔때기, 물통, 그 다음에는 네 개의 돌이 있어요. 자세히 보면 하얀색이죠? 그래서 하얀 자갈, 백자갈이라고 지금 설명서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조금 더 작은 보통 자갈, 그 다음엔 까만색 활성탄, 친구들 흔히 아는 숯 있죠? 숯 가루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세라믹 볼로, 세라믹은 주로 이제 그릇을 만들었던 흙을 말해요. 그 다음에는 하얀색 거름종이와 스펀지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구멍이 뚫린 네 개의 투명컵이 있어요. 네 개의 컵 안에 하얀색 거름종이와 스펀지를 넣어야 합니다. 네 개의 컵이니까 우리 친구들 한 명씩 차례차례 해볼게요. 하얀색 동그라미 거름종이 안에 스펀지 하나를 넣어서 이렇게 햄버거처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햄버거처럼 만들었나요? 햄버거처럼 만든 동그라미 종이랑 스펀지를 여기 안에 넣어 볼게요. 살살살 뒤집힐 수도 있어서 요렇게 자세히 보면은 하얀 종이 아래 스펀지 그리고 하얀 종이 이렇게 햄버거처럼 들어갔죠? 네 개를 모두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네, 우리 친구들 이렇게 모두 만들었나요?
모두 잘 넣었나요? 그럼 이제 작은 봉투에 들어있는 네 가지 돌을 소개할게요. 백자갈과 보통자갈, 까만색의 활성탄, 동글동글한 세라믹 볼이에요. 이 돌들은 무엇이며 정수기엔 왜 필요한 걸까요? 먼저 백자갈은 큰 하얀색 자갈, 보통 자갈은 작은 자갈로, 자갈은 커다란 돌이 부서져서 만들어진 작은 돌이에요. 바윗돌 깨트려 돌덩이, 바로 이 노래에 나오는 그 자갈이랍니다. 자갈을 넣는 이유는 물에 있는 크고 작은 덩어리를 거르기 위해서예요. 세 번째 까만색 돌이 보이죠? 이건 활성탄이라고 불러요. 나무를 태워 만든 숯 아나요? 이 숯에 약을 넣어서 만든 돌인데요. 자세히 보면 구멍이 많아요. 활성탄을 넣는 이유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마시면 아플 수 있는 알갱이들을 빨아들여서 깨끗하게 하기 위함인데요. 옛날에 간장, 된장을 만들 때도 숯을 이용해서 맛있고 몸에 좋은 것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맨 아래 동글동글 작은 공처럼 생긴 세라믹 볼인데요. 세라믹은 도자기처럼 우리가 쓰는 그릇을 만드는 데 쓰여요. 세라믹 볼을 넣는 이유는 우리를 아프게 하는 병균을 없애서 소독하기 때문이에요. 세라믹은 옛날엔 도자기와 같은 그릇을 만드는 데 쓰였는데요. 지금은 치과에서 치아를 치료할 때 쓰이고 튼튼해서 우주선의 재료로도 쓰인대요. 아, 그렇구나. 모두 물에서 더럽거나 우리에게 나쁜 것을 없애서 건강하고 깨끗한 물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돌들이었어요. 그럼 투명컵 안에 네 개의 돌을 절반만 천천히 담아볼까요?
크기가 가장 크고 하얀색 돌, 백자갈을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손으로 집어 넣어도 되지만 다른 것들은 크기가 많이 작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같이 들어있는 우리 아이스크림 막대로 같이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음, 모두 다 넣어도 좋긴 한데 너무 많이 넣으면 물을 넣었을 때 물이 넘칠 수 있거든요. 선생님은 절반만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 보통 자갈, 알갱이가 더 작은 자갈도 넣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설마 이 돌을 입에 넣거나 코에 넣는 친구는 없겠죠? 몸에 해롭진 않지만 절대 먹거나 코에 넣으면 안 돼요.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까만색 활성탄. 까만색 돌을 만지면 손에 까맣게 묻어나는데요. 몸에 해롭진 않지만 우리 친구들 이 돌을 만지거나 실험이 끝난 뒤에는 손 깨끗이 씻는 거 잊지 않게 해요. 좋아요. 그쵸? 이렇게 까맣게 묻었죠? 네. 우리 친구들 흘릴 수도 있고 손에 묻을 수도 있는데 괜찮으니까 우리 친구들 스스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작은 알갱이로 되어 있는 세라믹 볼까지 넣어볼게요. 와, 좋아요. 백자갈이 들어있는 첫 번째, 두 번째 작은 자갈이 있는 두 번째, 세 번째 활성탄, 그 다음에 네 번째 세라믹 볼이에요.
좋아요. 그럼 이제 네 개의 투명컵을 일 번 백자갈, 이 번 보통자갈, 삼 번 활성탄, 사 번 세라믹 볼 순서대로 탑을 쌓고 맨 위엔 깔때기를, 맨 아래에 물통을 연결해서 미니 정수기를 완성해 보아요.
가장 맨 아래에 오는 건 이렇게 투명한 물통이에요. 물통에는 파란색 큰 동그라미가 있는 뚜껑을 꼭 닫아주세요. 간혹 뚜껑이 잘 안 닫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땐 선생님께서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일, 이, 삼, 사 순서가 아니라 사, 삼, 이, 일 순서로 쌓아볼 거예요. 네 번째가 뭐였죠? 맞아요. 세라믹 볼.
볼을 뚜껑 안에 넣을 텐데 살살살살 하고 넣어볼게요. 그런데 잘 들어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물이 새어나지 않도록 크기를 딱 맞게 해서 그렇기 때문인데요. 그러니 옆에 계신 선생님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와, 들어갔죠? 그 다음에 뭐였죠? 세 번째, 까만 활성탄 넣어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작은 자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얀 자갈, 그리고 남은 깔때기를 넣으면 짜잔! 완성! 어때요? 똑같이 되었죠? 맞아요. 이렇게 만들어서 물을 넣으면 걸러지는 거예요. 그냥 물을 넣나요? 아니요. 우리 친구들 같이 있는 흙이 있죠? 흙을 종이컵에 물과 함께 섞어서 부어볼게요. 선생님 그럼 부어볼게요. 잠깐만.
완성된 미니 정수기에 이제 흙탕물을 넣어서 물이 걸러지는지 관찰해 보고자 합니다. 흙탕물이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조심. 흙탕물은 어떻게 될까요?
짜잔! 요렇게 흙이랑 물을 섞어서 흙탕물을 만들었어요. 우리 친구들 요즘에 비가 많이 와서 산에서 내려오는 흙탕물 본 적 있죠? 뉴스에서. 이 흙탕물이 과연 어떻게 걸러지는지 한번 볼까요? 이 아래로 천천히 조금씩 넣어볼게요. 너무 많이 넣으면 넘칠 수가 있어서요. 넣어볼게요. 이 실험은 시간이 조금 걸려서 선생님이 미리 물을 조금 넣어놨는데요. 어때요? 첫 번째, 우리 첫 번째에는 큰 자갈에, 큰 자갈에 흙이 고여 있는 거 보이나요? 이 돌들이 큰 흙을 걸러내고 있어요. 그 다음에 내려가면 작은 자갈로 물이 떨어지는 게 보이죠? 물이 천천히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스스로 떨어지는 물 보이나요? 떨어진 다음에 마지막 세라믹 공을 통과하면 물통으로 떨어지는 거죠. 아직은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아요. 이 돌들은 차례차례 큰 덩어리를 걸러주고 나쁜, 우리가 먹었을 때 나쁜 균을 걸러주고 깨끗하게 소독까지 해주는 그런 건데요. 우리가 흔히 먹는 정수기 필터는 이러한 원리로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아무리 이 미니 정수기를 걸렀다고 해서 이 물을 마시면 될까요? 안 돼요. 사실, 사실상 우리가 먹는 물은 굉장히 복잡한 과정으로 굉장히 깨끗하게 해서 먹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검룡소의 물이나 강에 우와 저 물 굉장히 맑다 먹어봐야겠다 했을 때 먹으면 될까요? 안 돼요. 우리 물에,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배탈을 일으킬 수 있는 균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밖에 있는 물은 먹지 않기 약속. 맞게.
어때요? 모두 맑은 물이 나왔나요? 처음 흙탕물보단 많이 맑아졌지만 아주 하얗거나 투명하진 않죠? 친구들이 잘못해서 그런 걸까요? 아니요. 자연은 이러한 과정을 여러 번 거쳐서 물을 깨끗하게 만들어요. 우리 집까지 오는 수돗물은 이미 정수장을 통해 깨끗하게 걸러진 물을 다시 정수기로 걸러내죠. 그러니 우리 모두 계곡이나 강의 물을 깨끗해 보인다고 그냥 마셔선 안 돼요. 눈에 보이진 않아도 그냥 먹으면 아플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연은 강하고 엄마 아빠처럼 모든 생명을 품지만 우리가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고 물을 막 쓴다면 친구들이 어른이 되었을 땐 아기 물방울이 더욱 더러워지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고장엔 가장 큰 한강과 가장 긴 낙동강의 시작이 있고 물은 여행을 하며 사람도 동물도 모두에게 도움을 주죠. 우리 친구들 약속하면 어떨까요? 세 가지 약속이에요. 첫 번째는 샴푸와 세제는 조금 쓰고, 두 번째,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리고, 세 번째, 가까운 곳은 걸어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물을 조금만 사랑해준다면 물은 건강이 유지될 거예요. 좋아요. 물은 하늘에선 수증기로, 땅 위에선 강으로, 땅속에선 지하수로, 또 바다로 우리 주변에 항상 있죠. 고마운 물. 우리가 지키기 위해 친구들이 한 약속은 다른 친구들, 동물, 식물을 지키는 일이기도 해요. 자랑스러운 친구들, 어린이 물지킴이로 임명할게요.
선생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물과 함께 우리 고장에 있는 검룡소, 황제연못, 어디 발원지라고 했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한강과 가장 긴 낙동강의 발원이 시작이 되어 있다 했죠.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굉장히 특별한 곳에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물을 아끼고 물을 사랑한다면 그 아래에 있는 동물, 식물, 다른 친구들도 더 깨끗한 물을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 친구들 물 절약하고 물 아끼기 약속하면서 선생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